자주 보는 발로란트 그럼 유튜브 있어요? 봐요? 어? 봐요? 어? 안 본다고? 어, 잠시만 기다려봐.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혹시 맞추시는 분들에게 퀵 하나 드리겠습니다. 행돌, 갓데드, 크포, 텍스처 코끼리, 쿠차, 루인. 여기서 나온 게 있나요?
네.
아, 그래요? 누구 있어요? 누구 봐요?
두 명인데 둘 다 말하면 되나요?
네. 네, 한 명부터 처음에 얘기해주세요.
먼저.
어? 어, 어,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예. 아, 여러분들. 아, 그러니까 소중한 사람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오늘 두 시 반에 좀 찾아뵈었고, 예, 존나 역겹다고요? 존나 역겨운 게 아니고 지금 저희 관계에 있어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안지 얼마나 됐죠?
육 년 됐죠?
육 년. 육 년 동안 참 숨기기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섭외받은 거면 윙크 한번 부탁드린다는데요. 어, 아, 아, 아! 혹시 협박을 당하고 있다면 고개를 끄덕여 달라는데요?
혹시 협박을 당하고 있다면 고개를 끄덕여주세요.
<laughs> 와! 말씀드릴게요. 저희의 우리 사이가 어떤 사이냐? 아, 아, 예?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여자 사람 친구도 중요한 사람 맞잖아요. 아, 진짜로 왜 그러세요? 아니, 이 사람들 존나 어이가 없네. 아니, 뭐 중요하게 소개 얼리고 I say 얼려.
최수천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채팅 치지마. 아니, 그니까 <laughs> 아니, 중요한 사람 맞잖아요. 친구가 뭐 중요하지 뭐. 그러면 뭐 하대합니까? 예?
나락도 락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나락이 아니에요. 아니, 나락을 왜 이렇게 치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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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아니, 진짜 여러분들, 아니, 너무 너무 그러지 마세요. 자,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제 학창 시절 또 얘기하면서 그렇게 들어가요. 제, 저희가 고등학교 때 처음 만났죠?
네.
근데 사실 고등학교 때 처음 만났는데 중요한 건 저희가 이제 대화를 한 횟수가 일 회가 넘나요?
아니, 일 회인지도 모르겠어요.
아, 저희 모르죠. 아, 저희, 저희, 저, 저희가 얘기를 한 적이 없죠.
거의, 네.
예, 학, 아, 학창 시절 때 구칠이 어땠습니까?
학창시절 때 구칠이.
예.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
진짜 아예 없어요? 저 그래도 완전 조용하게 있진 않았는데 그냥 완전 이렇게 있진 않았는데.
기억나는 거는 그냥 교실에서 노래 부르는 애?
예, 예. 아, 교실에서 노래를 부르는 아이.
네. 미친놈이라는 거 아니야?
아, 그 다음에 또 기억나는 것도 없습니까?
<laughs> 네.
아, 사실 뭐 저희가 학창 시절에 그냥 같은 학교였다. 그냥 학우였다.
맞아.
그거밖에 저희가 일단은 아는 게 없고요. 그거 궁금해요. 나 김태일로서 나를 알았었잖아, 원래는. 근데 구칠이로서 나를 알아?
알지?
뭐야?
I am.
IAM! 아, 아이엠을 하면서 IAM 하면서 그러면 레전드 혹시 뭐 나를 알게 된 좀 장면 뭐 이런 거 있나?
네. 그, 바이퍼, 아이스박스, 그거, 예, 예, 쇼츠로 봤죠.
아, 바이퍼 아이스박스 일 대 사 클러치? 음, 아, 쇼츠로?
알고리즘 떠가지고.
아, 알고리즘. 아이, 뭐, 그거 one tool이라고. 아니, 잠시만. 그거 one tool이라고 하는 사람 어딨어?
그거 one tool?
잠시만. one tool이 아니고 채팅 게시.
<laughs> 그거 말고는 없나요?
자, 궁금했어요. 학창시절 때 왁구, 지금의 왁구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아. 제가 학창시절 때 여러분들 그 사진을 좀 보여드릴까요? 살짝 요런, 요런 느낌.
똑같잖아. <laughs>
똑같지? 똑같아?
똑같아.
그러면 발로란트 유튜브를 구튜브를 보나?
아니요?
아!
아, 구독도 안 했습니다. <laughs> 구독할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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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여러분들 사실 학창시절 때 말을 섞어본 적이 없고 제 여자들하고 잘 말, 대화를 잘 뭐, 아, 못했어요 제가. 그죠?
음, 네.
네. 아니, 발로란트 얼마나 하셨어요?
한지 얼마나 됐지, 정확히? 거의 반, 반년 됐나?
반년. 처음에 시작한 적이 딱 반년 전?
처음은 아니고.
아, 처음 아니에요. 처음 언제?
처음 한 거는 그냥 딱 처음 나왔어. 발로란트 처음 나왔어.
발로란트 처음 나왔을 때 했다고? 그때 진짜 안 했었는데?
아닌가? 아닌가?
어, 어, 아, 아, 왜냐면은 그 처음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안 했었었는데, 근데 너가 했었을 때 좀 어땠어 좀?
잘 모르겠어요. 어,
어.
그때 그냥 오버워치 같았어.
아, 오버워치 같았어. 그러면 완전 좀 적응하기, 힘- 적응하기 힘들었을 텐데.
맞아.
어, 음, 어.
그래서 하다가 어, 얘 재미없다.
아,
접고 <laughs> 요즘 인기 있는 것 같아서 다시 시작을 했지.
둘이 너무 어색해 보이는데 말 놓는 거 어떠냐고? 아, 그래, 말 놓을까 우리? 음, 아, 괜찮아. 아, 예. 보통 어떻게 게임을 좀 많이 해서 뭐 듀오, 솔랭.
아무래도 이제 발로란트를 남자친구랑 같이 처음 시작한 거라서 남자친구랑 많이 하고 이제 친구, 제 친구랑도 많이 하고 웬만하면 듀오 아니면 삼 인 큐 아니면 또 오 인 큐 그냥 애들 모이면 계속.
네. 네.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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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솔로 랭크는 그렇게 많이 잘 안 한다.
네.
아, 사람들하고 좀 많이 하고.
냥펀냥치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왜 서운해해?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정말 죄송한데 남자친구 있고 없고 이게 뭐가 중요해.
구칠아?
전 진짜로 여러분 상관이 없어요. 진짜로 여러분, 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니 진짜로 사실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었어요. 이미 알고 있어요. 왜냐면 남자친구가 제 친구,
한송플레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남친 있다고 했을 때 입꼬리 추락했어요 형.
남자친구가 제 친구예요. 저랑 같이 합기도 다녔었던 친구예요, 여러분들. 자주 보는 발로란트 그럼 유튜브 있어요? 나, 나 구칠이 안 본다 그랬잖아. 김대모 봐요? 어? 버니버니 봐요? 어? 김대모 버니버니를 안 본다고?
네.
어, 잠시만 기다려봐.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혹시 맞추시는 분들에게 퀵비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
행돌, 갓데드, 크포, 밴쿠버, 행돌이겠지. 펫밥 오시나요? 거가럽, 텍스처 코끼리, 쿠차, 루인, 자몽규, 도현, 규태. 여기서 나온 게 있나요?
네.
아, 그래요? 누구 있어요? 누구 봐요?
두 명인데 둘 다 말하면 되나요?
네. 네, 한 명부터 처음에 얘기해주세요.
먼저 텍스처님,
아, 나라형!
그리고 크포님.
아, 살짝 잔잔하고, 아, 묵직하게 잘하는 스타일들. 크포형 같은 경우는 잔잔, 근데 묵직하게 잘하는 스타일들.
맞아.
그리고 살짝 웃길 때 웃겨주고, 어, 그런 스타일.
맞아.
그리고 나라형은 하이 텐션일 때 하이 텐션이고 또 잘할 땐 존나 묵직하게 잘하는 진지한 모습 보여주면서, 아, 그런 스타일 좋아하는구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 구치님 괜찮은 분들 여수 한번 해달라는데, 여자 혹시 사람 친구가 있나요? 진짜 나 소개시켜줄 사람이 있어.
아, 아니요.
아, 진짜 나가세요. 나가세요. 나가주세요. 나가세요. 자, 그래서 오늘 오늘 해볼 게 무엇이냐? 여사친 발로란트 알려주기 컨텐츠. 자세를 어떻게 하세요? 아, 자세부터 들어가야 돼, 이 사람 진짜로.
저요? 오케이. 어.
아, 괜찮아요. 저 부숴도 됩니다. 어, 그냥 그냥 등을 뒤에다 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당신이 못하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아, 그쵸, 그쵸. 아, 아, 아 당연한 거 말씀.
이렇게?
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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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더 앞에다 대야죠, 얼굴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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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얼굴.
아, 이렇게?
궁극기 준비 완료.
저 어때요? 어때요? 뭐 자세 나와요?
자세요?
네. 어? 키보드를 살짝 돌렸는데, 여러분들? 자, 한번 그러면은 당신 한번 에임 테스트 한번 들어갈게.
네. 에임 테스트?
어려움 한번 쳐볼래요?
어. 어?
아, 잠시만. 오! 오, 뭐야? 뭐야? 예? 아, 이게 짧은 거리 크러치가 좋은데? 너가 혹시 알고 싶은 거 있어, 발로란트에서?
알고 싶은 거. 아, 약간 이런 거.
응. 어떤 거? 응.
약간, 이걸 뭐라 하지? Pre-aiming?
아, 어, 어, 어.
약간 여기서 만약에 여길 보고 싶다.
어. 어.
그러면 여기서 내가 딱 이렇게 딱 하는 거. 근데 그걸 잘 못하겠더라고.
아, 그건 이제 지형지물을 좀 잘 알아야 되는데, 지형을 외우고 있어야지 사실 가능하긴 해.
아, 아.
너가 지금 근데 육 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근데 육 개월이면 알아야 되긴 하는데.
아니, 알고 있는데, 알고 있는데도 어렵더라고.
아, 좀 답답하다. 아니, 육 개월이면 알아야 되긴 해, 근데. 여기 이 라인 헤드라인 같은 걸 유지를 하면서 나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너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애를 잡고 싶어.
음,
그럼 벽 뒤부터 에임을 대고 딱 찍고 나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음,
그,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렇게 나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벽에다가 에임을 대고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끌어치는 것보다, 그지?
음, 음.
이렇게 대고 나가면 바로 갈 수 있잖아.
아, 아.
그래서 보통 어떻게 찍고 나가냐면 요 끄트머리를 많이 찍어. 그래서 맵의 끄트머리에다 찍는다 생각해. 끄트머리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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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오.
네 하는 친구들 이렇게 하잖아, 그지?
어, 어.
잘하는 애들 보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모든 각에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섀도우 복싱을 하는 거야.
맞아. 와, 섀도우 복싱.
어, 그러다 걸리면 진짜 맞짱을 뜨는 거고.
오케이.
이해했지?
음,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봐 지금.
여기서 찍고, 찍고, 찍고. <laughs> 맞나요?
아, 잠시만.
아닌가요?
근데 찍고 할 때 다시 돌아가지 말고 찍고 그 다음에 찍어. 뭔지 알지?
아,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어, 그치, 그치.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 아, 다시 빼지 말라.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그치. 그런 식으로. 어. 어, 그치. 빼지 마봐.
이런 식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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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봐.
오케이, 오케이.
어, 잠시만. 너, 아니, 찍어야 되는데, 잠시만.
네?
찍고 그냥 가만히 있어봐. 어.
찍었잖아요.
아, 찍고 가만히 있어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식으로.
아, 여기 찍고,
어, 그치. 어, 좋아.
찍고.
어, 그치, 그치. 아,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진짜 미안한데, 너 지금 갈 때 이렇게 간 다음에 찍고, 찍고 이게 아니라 찍고, <laughs> 찍고 이렇게 만들어야지.
아, 아닌가요? 아, 이렇게 찍고?
뭐하냐?
이렇게 찍고?
존나 답답하네. 그치, 아니, 그치. 그치, 그러니까 지금 빠르게 움직여야 된다며. 너 지금 거북이처럼 이렇게 이렇게 간 다음에 어, 어, 어.
아, 아,
이러면 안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걸 한번 데스매치에서 한번 해봐.
데스매치?
어, 데스매치에서 일 등 하면 킬당 진짜 천 원.
진짜?
어.
오케이.
절대 일 등 할 일 없고요.
데스매치입니다.
어? 진짜 알지엑스 밴달이네?
준비하세요.
그렇죠.
야, 알지엑스 밴달 이거 나도 알지엑스 밴달하고 연이 깊은데? 알지엑스 밴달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가볍다.
어. 오, 어, 무붕, 어, 에이디, 에이디 할 줄 아네?
알지. <laughs>
응. 오, 느낌 있는데 어느 정도? 오. 어, 근데 고개를 흔드시네. 어, 나랑 살짝 비슷한데? 고개를 존나 흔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하네. 오! 정답 다이아라는데요?
에?
어디에요?
플레이입니다.
플래티넘. 구칠이는 머리 흔들면 무섭고요. 무섭다.
삭제 처리 완료.
살짝 너 오른쪽 갈 때 살짝 오른쪽 움직이는 거 알아? 너 몸?
아, 진짜?
<laughs> 근데 어느 정도 너가 좀 몰입이 된다 이 게임에. 왜냐면 그건 좀 몰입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 너가 지금. 어.
음, 어, 진짜 움직인다.
어, 그지? 어, 좋아요. 근데, 근데 일 등이 이십육 킬 오, 오, 어, 셰리프 근데 좀 쏜다. 혹시 기복이 좀 심하냐는데? 오, 기복이 좀 심해요? 엄청.
기복?
어.
기복이 뭔가요?
잘할 땐 잘하고 못할 땐 못하고?
맞아요.
그게 엄청 심해?
네.
아, 와, 내가 너 쏘는 느낌 알았어. 그러니까 천천히 쏘면서 살짝 머리를 계속해서 노리려고 좀 하는 그런 스타일이네.
알았어요. 음, 음.
게임을 찾았습니다.
자, 어떤 캐릭터 많이 하세요 여기서?
아, 펄.
음.
킬조이 많이 합니다.
킬조이? 오케이, 하세요. 그럼 킬조이. 킬조이 하세요. 예.
아, 해요?
예.
저는 웬만하면 조합을 맞추는 편이라서.
진정해. 이미 다 생각해놨으니까.
아, 조합을 맞추는 스타일? 어, 근데 여기 삼타격인데요? 이러면 이러면 어떡해요?
이러면 그냥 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어, 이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V키 눌러보세요. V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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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어 이러면 이러면 봐봐.
대자뽕. I just wanna displace people.
와, 봐봐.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다 맞춰주잖아요.
오, 오, 오.
진짜로. 이거 괜찮죠?
네.
다음부터 하시면 됩니다. 진짜 게임 하듯이 한번 해봐. 내가 한번 보고 좀 알려줄게. 뭐가 문제인지.
재장전 중.
어,
시야 차단.
지역 시야 확보.
재장전 중.
오!
경기고 설치. A에서 범위술탄.
어, 미니맵을 아예 안 보네.
연막 다수 투하. 눈을 가려주지.
우와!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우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여기야.
와, 숨는 것까지. 와. 와, 숨는 것까지.
어, 어, 나 오, 나,
B에서 적 발견.
나이스!
앞쪽을 정찰한다.
와!
총 발견.
지렸다? 야, 너 셰리프 잘 쏜다.
놈들도 허점은 있기 마련.
아, 감사합니다.
우린 할 수 있어.
어.
적을
범위술탄 전개. 재장전 중.
두 명.
음?
자, 우리 팀 어떻게 빼고 있잖아.
네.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A 홀드. 여기서 여기서 알려줄게.
아, 예.
자, 이제 걸어서 쭉 가. 걸어서 쭉 씨티로 돌아. 상대편 베이스 쪽으로. 그렇지.
Hello.
좋다. 빈 공간 침투 그대로. 나이스. 와!
잡았다.
얘들아, 들어가. 어,
오. 아우, 존나 아깝다. 야, 근데 너 셰리프 잘 쏜다. 정리해봐.
시야 확보 중. A 지점 적 발견. 날아볼까?
레이나 피,
적 표시 완료.
범위술탄 전개.
피 좀 깎.
여기야.
범위술탄 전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격 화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죽었어. Nice!
오!
Good job! 쇼다스로.
와우.
야, 좋았다.
아, 이런 내 발명품을 꺼낼
Swarm으로 각
뭐냐?
가치도 없네.
지우고 그 안에 잡는 거? 너 육 개월 차 맞냐? 왼쪽에서 온다. 디디.
아, 저기로 간다. 어, 큰일 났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뭐해?
<laughs> 큰일 났다.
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못 먹었어?
못 먹었어.
<laughs>
어, 아닌가?
자, 좋은데?
곧 회수 중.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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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오른쪽이다.
아, 여기?
어. 거기서 한번 오른쪽 봐봐. 얘네가 미드를 계속 온단 말이야.
응.
봐봐, 찍어봐. 가만히 있어. 저 에임 내려. 그렇지. 그 다음에 알람봇 타고 빠지고 도망가. 그 다음에
어디로 가나요? 이메일?
어, 싸울 준비. B main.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안 울렸는데 뭐 백킹 존나 치킨. 어 좋은데 미니어 리딩 좋은데 너?
스파이크 설치.
갈래?
똑똑해봐라.
사이트 있다. 미니어 봤지?
범위수류탄 설치.
어?
범위수류탄 배치.
Good shot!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고. 야, 근데 너 뭔가 뭔가 게임 하면서 수비할 때 뭔가 그 리딩 같은 게 좀 좋다.
아, 진짜?
어 뭔가 왜냐면 터렛 울린지 안 울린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 많은데 너 터렛 안 울렸으니까 안 봐도 된다 뭐 이런 것도 좋아.
아, 이런 범위수류탄 전개.
방금 B 쪽 울렸어?
음.
내게 고통을 내 세상
울려? 안 울렸는데 왜 봐? 살짝 이런 느낌이었잖아 방금 그지? B 쪽. 어.
어, 난 못 들은 것 같았거든.
어, 어, 어.
겠어. 어이, 나 열받았거든.
뭐 할 필요 없어. 스모크 바로 가만히 있어. 사이트 뛰겠다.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왼쪽 살아 살아 살아. 와 나이스.
눈을 가려 범위수류탄 설치.
야 센스 좋다. 자 잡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어, 막.
공격팀 승리.
아니, 이게 저랑 안 맞아요.
어. 아, 아, 그러니까 너 마우스가 안 맞는 거야? 마, 마우스가 좀 안 맞는 스타일이야?
예. 어,
아, 기다려봐. 잠시만 기다려봐. 좀 존나 안 맞네. 자, 오늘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좀 재밌었고 오늘 방송 좀 나와본 소감이 어때요? 예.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네네.
아, 그렇습니까? 제가 근데 선물을 한번 좀 챙겨서 드리려고 그랬는데 어, 아니 내가 뭐 줄 건 없고 이거 어떻습니까? 이거? 요거 이게 뭐냐면 챔스 저지인데 브이씨티.
티? 반?
오 이거 괜찮아요? 이거 사이즈 맞을라나? 대봐요 한번. 오, 오 거의 원피스야?
거의.
<laughs> 어 이게 근데 한정판이야.
네, 원피스 같기도 하고.
이게 챔스 서울에서만 팔았어. 어.
한정판?
어. 오늘 좀 값지게 사실 뭐 그렇게 배워간 건 없을 수 있어요. 억까를 좀 해가지고. 예, 억까를 좀 해가지고.
맞아, 맞아. 뒤에서 아주 그냥 막 쫑알쫑알쫑알쫑알.
어, 억까를 해가지고 좀 배워간 게 없을 수도 있는데 인스타 아이디 뭐냐고. 어? 뭐야, 덴모형인데?
어, 진짜예요?
네 형, 미안해. 남자친구 있다. 어, 남자친구랑 몇 년 됐죠?
육 년.
야, 육 년. 예. 쓰거요? 예. 그냥 지나가는 멘트지 이지랄. 싸래야.
Sometimes I'm trapped inside and I don't know what I'm gonna do. But to take on the world is the only thing that we know how to Do. I've got dreams. Of finding out what all of this is for.